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동사무소에 가는 길입니다. 동사무소 가서 필요한 서류를 좀 발급을 받고 그 다음에 은행도 가야 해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말씀해주세요. 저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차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차 번호 어떤 걸로 할지 연락을 주셔가지고 정했고요. 그냥 바로 딱 꽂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한 다섯 시 정도에 차를 받으러 가게 될 것 같아요. 차량 용품들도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지금 필요한 것들만 조금 뜯어볼게요. 음, 거치대. 여러분, 이제 저 차 찾으러 갑니다. 우선 당장 필요한 것만 조금 챙겼고요. 운전해서 집까지 잘 올 수 있겠죠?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차를 받았습니다. 차 너무 예쁜데? 기아 새 로고로 받았고요. 차키도 받았고요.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셀토스 그래비티 그레이 시트로 했어요. 이렇게 차를 연결했습니다.
이거를 땡겨.
응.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카드.
주유 준비 노란색 노즐이 휘발유입니다. 차량의 열 주유 중입니다.
일로 와. 반대로.
넣어라.
그렇게 <laughs> 각도가 이상해.
지금 집 앞에 주차를 해뒀고요. 일단 번호판부터 먼저 놔둬야 될 것 같아가지고 뜯어볼게요. 이게 맞아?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차량용품들도 잔뜩 싣고 차를 받고 아직 비닐을 못 뜯었어요. 그래서 지금 드라이브 가서 용품들도 한번 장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혼자 이제 가려고 하니까 조금 떨리는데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저는 시월에 인수를 받아서 이십이 년 셀토스 받았고요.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입니다. 이제 브레이크 밟고
에이아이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일단 비닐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Of books through the at library lends me my hand. Just hold my hand close to my chest, so danger going somewhere. But if the pages make me smile like a fool, maybe for once I won't follow the rules. I'll keep it until it's long overdue. Can I
비닐을 오래 붙이고 있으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저는 받는 날 엔진이랑은 다 뗐거든요.
지금 이제 비닐은 다 뜯었고요. 그리고 차량 용품들 하나씩 꺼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목 쿠션. 차를 사고 제가 구매를 한 제품들도 있고요. 친구들이 선물을 준 용품들도 있습니다. 하나씩 소개를 드릴게요. 목 쿠션이 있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그레이색 블랙박스는 딜러님께 받았는데요. 저는 엘엑스 오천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저게 잘 붙어 있습니다. 차키도 이렇게 두 개 받았고요. 전 아직 차키 케이스 마음에 드는 거 못 찾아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혼유 방지 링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휘발유로 구매를 했고요. 짜란! 커버링, 커버링을 샀습니다. 생각보다 더 이쁜데? 되게 부들부들한 재질이에요. 휴대폰 거치대? 그리고 도디 언니가 쓰는데 좋다고 영상에서 봐가지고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부착을 하면 이제 휴대폰 충전시키면서 요거까지. 요거는 방향제. 어, 이쁘다. 요거는 가죽 클리너거든요. 아는 동생이 필요할 것 같다고 사줬습니다. 요것도 같이 들어있고 솔도 같이 보내줬거든요. 그레이 시트 뜻하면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이렇게. 그리고 또 선물 받은 게 이거. 짠! <laughs> 블루투스 마이크 선물 받았고요. 너무 좋아. 나중에 꼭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구매하면 필요하다고 해서 무선 청소기인데요. 빨아들이는 것도 되고 공기를 부는 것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뭐 텐트 같은 거 칠 때도 바람 부는 걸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두 가지 다 사용이 가능해서 이거를 골랐습니다. 한번 써보고 이것도 후기를 소개드릴게요. 이제 한번 차 소개드릴게요. 저는 셀토스 그레이 시트 있는 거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옵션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핸들 커버는 제가 방금 해둔 거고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되게 촉감도 좋고 색상도 잘 봤습니다. 그레이 시트 색감은 환한 그런 색감이고요. 아무래도 밝은 시트는 이염 걱정이 있다고 해서 조금 조심해야겠지만 저는 이 시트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만족하고 코일매트 받은 거고 저는 썬루프 옵션이랑 유보 내비 세 가지 옵션을 추가를 했습니다. 내부가 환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방향제는 여기, 그리고 거치대도 방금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사용 방법은 이렇게 누르면 열리고 꽂으면 충전이 되면서 바로 자동으로 닫힙니다. 저는 되게 만족하고요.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귀여운 주차 번호판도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저는 운전하면서 촬영할 일이 생길 때 카메라 거치대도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뽑기 테이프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게 밑에 찍찍이가 되어 있거든요. 카메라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주면은 이렇게 움직임은 있거든요. 카메라 장착했을 때 그렇게 불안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촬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요 앵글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조금 차 같은 느낌이 나고 약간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거치대도 있고 너무 좋은데? 어. 안녕하세요. 바닐라 콜드브루 라떼 한 잔 주세요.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당황해서 아무거나 생각나는 거 말해버렸어. 오늘 한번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본 것 같고 저는 이제 안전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도착했습니다. 오, 색깔 딱 맞아. 이렇게.